여러분은 우리가 평소에 쓰는 말들 중에서도 가스라이팅을 할 수 있는 말들이 충분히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사실 그 문장을 사용하는 것 자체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 문장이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쓰여졌는가가 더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고전적인 예시이지만 칼이 의사 손에 들려져 있는 것과 강도의 손에 들려져 있는지에 따라서 다른 것처럼 말입니다. 입에서 뱉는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그 말을 뱉는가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알려드리는 가스라이팅 문장들 중에 내가 자주 사용하는 말들이 있다고 해서 너무 충격을 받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내가 평소에 상대방과 대화를 하면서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대화를 하는지에 대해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이 나쁜 의도를 가지고 나에게 다가올 때에 잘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입니다. 기억력이 굉장히 좋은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자기에게 유리한 부분에 있어서만 기억력이 굉장히 좋고 자기에게 불리한 부분에 있어서는 기억력이 좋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자주 하는 말이 내가 그랬었다고? 내가 뭘 잘못 알고 있는 거겠지라는 말을 합니다. 상대방의 기억을 왜곡하는 것도 기억력이 좋아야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니 자신에게 유리한 기억만 가지고 있고 불리한 기억은 없애버리는 사람들은 합리적인 의심을 해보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잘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얘기하지 마입니다. 첫 번째와 비슷한 맥락인데요. 분명 잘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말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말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정말 내가 잘 알고 있고 경험한 부분을 근거로 이야기하는데도 불구하고 내용이 가스라이터에게 불리한 내용이라고 한다면 그들은 아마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잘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말하지 마. 세 번째로는 이게 다 너를 위해서 하는 거야 입니다. 이미 너무 잘 알려져 있는 문장이기도 합니다. 물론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말은 정말 나를 생각하는 사람이 나를 위해서 하는 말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예방주사를 맞기 싫고 주사바늘이 무섭기 때문에 울고 있다고 해서 안 맞힐 순 없는 일입니다. 그럴 때에는 이게 다 너를 위한 거야 라는 말해주는 것이 옳은 처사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조금 아닌 것 같고 주위에 물어봐도 그건 좀 아닌 것 같다고 3명 이상 말한다면 그것은 여러분을 조종하기 위한 상대방의 전략일 확률이 높습니다. 네 번째는 왜 이렇게 예민하게 굴어입니다. 나르시시스트나 소시오패스들이 자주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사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치고 대화를 제대로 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이것은 문제 잡힐 태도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무조건 상대방의 태도를 문제 삼는 것입니다. 도대체 왜 상대방의 태도를 문제 삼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지금 이야기되고 있는 메인 안건에 대해서는 자기가 너무 불리해서 더 이상 할 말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실 자신이 유리한 주제로 할 말이 많다 보면 상대가 어떻게 반응하든지 간에 어떤 말이라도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대화가 이미 잘 진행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태도를 문제 삼는다는 말은 가스라이터가 상황을 모면하고 싶은 몸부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네가 지금 하고 있는 거 가스라이팅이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간도 조금 크고 대담한 사람들이 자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들어본 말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 말을 처음 들었을 땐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냥 웃고 넘겼지만 실제로 이런 말이 익숙치 않다거나 이런 말에 충격을 잘 받으시는 분들은 자신의 행동이 정말로 가스라이팅이라고 생각하거나 자신의 행동을 자책하면서 혼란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정말 어이없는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가 가스라이터들에게 해야 하는 말을 오히려 가스라이터가 가스라이팅을 목적으로 우리에게 하고 있다는 것이 말이죠. 여섯 번째로는 넌 왜 이렇게 사람이 부정적이야 라는 말입니다. 사실 네 번째와 굉장히 비슷한데요. 이제는 여러분이 가스라이터들의 수법을 조금 눈치채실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이들이 말하는 패턴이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정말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것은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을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분석해 보시고 조금만 객관적으로 관찰해 보시면 그렇게 유치할 수가 없습니다. 수준이 정말 낮다는 말이죠. 넌 왜 이렇게 사람이 부정적이야 라고 말하는 이유는 너무나도 뻔합니다. 지금 대화에서는 자기가 도저히 할 말이 없기 때문이죠. 불리한 상황임을 인지하게 되면 대화의 본질에 집중하지 않고 상대방의 태도를 문제 삼는 것입니다. 물론 상대방의 대화 태도가 정말 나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불리한 경우에만 그런 말을 자주 한다면 꼭 의심해봐야 하는 것이죠. 그럴 때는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다시 가스라이터가 대화하기 싫어하는 주제로 옮겨 가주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는 알았어, 내가 다 잘못했어 입니다. 절대 잘못을 인정하는 말투가 아닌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 말의 진짜 의미는 이제 그만해라 입니다. 이 말은 사실 함정과도 같습니다. 자신이 잘못했다고 말했기 때문에 빨리 이 불편한 상황을 끝내라는 의미죠. 자신이 정말 뉘우쳤기 때문에 잘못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다 잘못했어 라고 말했는데 상대방이 계속 몰아붙인다면 그때부터는 다시 가스라이터가 큰 목소리를 내게 됩니다. 자신은 분명 잘못했다고 말했는데 왜 계속 자신에게 쏘아붙이냐는 말을 하면서 말입니다. 이런 경험이 많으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분명 상대방이 잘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상대방이 큰 소리를 치고 있는 상황 말입니다. 그럴 땐 잘못한 거 알면 지금 내 이야기 들어. 혹은 은희가 다음부터는 잘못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이야기해볼까? 라고 하면서 다시금 이야기의 주제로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이외에도 짧게 몇 가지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덟 번째로는 넌 항상 왜 나에 대해서 그렇게 안 좋게 말해? 아홉 번째로는 너 좀 이상해. 열 번째 오버 좀 하지 마. 그래, 내가 나쁜 놈이네. 내가 문제네. 내가 없으면 되겠네요. 나 화낸 거 아닌데? 아니 농담인데 뭘 이렇게 오버해? 그냥 너한테는 말을 말자. 이것 봐, 이번에도 네가 틀렸잖아. 다들 어떤 느낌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표현 방식만 조금씩 다를 뿐이지 본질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꼭 주의하셔야 할 점은 제가 영상 초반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표현을 쓴다고 전부 가스라이팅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가스라이팅하는 사람들이 자주 쓰는 표현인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니 대화를 하다가 갑자기 뒷목이 서늘하거나 쎄함이 느껴지신다면 바로 머릿속에 있는 가스라이팅 레이더를 켜시고 한번 유심히 관찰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앞에 있는 이 사람이 나에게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을지에 대해서 말이죠.
과연 의사와 같은 마음으로 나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의사의 탈을 쓰고 강도 같은 마음으로 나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지 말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